자, 부흥고 2019년도 16번이거든요. 기역, 니은, 디귿인데 뭐 좀 쉽다라고 하면 쉬울 수 있는데 막 그렇게 또 막 쉽지는 않거든요. 잘 보셔야 됩니다. 우선 이 상태인데 보기에서 이제 옳은 것만 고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거는 좀 쉬우니까 좀 볼게요. 보시면 P가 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P가 1일 때 2차 부등식의 해는 하고 물어봤죠. 이거 그냥 대입하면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x의 제곱에 마이너스 6x 플러스 5가 되고 k가 얼마야? P가 얼마야? 1이야. 그러면 k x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되겠죠. P가 지금 1인 거니까. 그럼 이 항에서 넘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에 마이너스 6 더하기 k의 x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5 더하기 k가 되고 0보다 작거나 같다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인수분해 되는 거 바로 보이나요? 네, 인수분해가 바로 되어 보이네요. 5 더하기 k하고 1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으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x는 x 마이너스 5 빼기 k에다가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어찌됐든 간에 x가 k 더하기 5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은 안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쓱 보시면 이 k 더하기 5가 1보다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사이값을 갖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저 상태로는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역번은 틀렸다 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우선 이렇게 그냥 판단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서 뭐 판별식을 확인하셔도 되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인수분해가 되고 5 더하기 k다라고 하는 어떤, 여기서 지금 k의 범위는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니은부터는 이렇게 판단하면 살짝 쉽지 않아요. 그래서 니은부터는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p가 5일 때야. 그럼 봐봐. X의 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5가 있고요. 그 다음에 p가 5니까 k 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얘는 x의 제곱에 마이너스 뭐 얘하고 똑같게 넘어오겠죠. 6 플러스 k의 x에다가 얘가 5니까 플러스 얼마냐면 5 더하기 5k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인수분해가 되긴 되거든. 인수분해가 되긴 되는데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의 판별식을 내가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볼게. 판별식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내가 뭐 찾는 거죠? 이게 만족하지 않는 걸 내가 찾고 있는 거야. 지금 문제에서는 이걸 만족하지 않는 걸 찾고 있는 겁니다. 부등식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먼저 판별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떤 식인지를 판단해 볼게요. 그래서 6 더하기 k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4배의 5 더하기 5k가 됩니다. 이 판별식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얘는 k의 제곱에 정리하면 k의 제곱에 그 다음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8k가 되고요. 얘가 플러스 16이 됩니다. 다시요. k의 제곱에 마이너스 8k 더하기 16이 됩니다. 그러면 얘 한번 보시면 얘는 이렇게 되죠. k-4의 전체의 제곱이 되고요. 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k-4의 제곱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죠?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k가 4일 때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얘는 판별식을 썼을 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 말의 의미는 무슨 말이죠? 얘 판별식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말은 얘를 fx로 생각했을 때 저 함수가 어떻게 생겼다는 소리야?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어 있다는 소리인 겁니다. 항상 0이거나 아니 뭐지? 이렇게 돼 있거나 0보다 크다라는 뜻인 거죠. 아니네요. 미안해요. 이렇게 돼 있는 거군요. 얘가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말은 이 함수는 이런 식으로 돼 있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죠? 항상 해를 갖죠. 이런 범위에서 해를 가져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이 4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k가 4면 얘 판별식 d가 0이잖아요. K가 4면 판별식 d가 0이야. 그럼 x축에 접한다라는 소리야. 이렇게. 그렇죠? x축에 접한다 소리야. 0일 때. 이게 접한다라는 소리인 거기 때문에 절대 해가 있다라는 소리야? 없다라는 소리야? 있다라는 소리인 거죠. 그쵸? 그래서 니은번도 틀려버렸네. 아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번까지 좀 문제 있는 거 있나요? 아니죠? 지금 K가 4일 때 판단한 건데 그렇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아니면 그냥 K에다 4를 넣어보세요. K에다 4를 넣어보시면 사실 이렇잖아요. 얘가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얼마? 10x 그 다음 플러스 얼마가 되죠? K가 4니까 25잖아요. 0보다 작거나 같거든요. 그러면 다시 얘는 x-5의 제곱 0보다 작거나 같아요. 아, x-5의 제곱 0보다 작아. 해 없나요? 있죠. 얼마요? 5라고 하는 값이 있어요. 그러면 k가 얼마이더라도 4이더라도 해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때 딱 중근을 갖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얘가 등호가 없으면 해가 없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판별식을 굳이 확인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그냥 넣어보면 돼요. 아, 해 있는데요? 그러면 틀린 겁니다. 물론 저렇게 이제 푸는 건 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긴 한데, 그쵸? 근데 원래는 이제 범위를 딱 구해봐야 되는 거죠. 도대체 어떤 논리인 건지를 봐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디귿번 한번 보겠습니다. 디귿번은 어떻게 되냐면 P의 범위가 지금 1에서부터 5까지 되어 있거든요. P의 범위가 1에서부터 5까지입니다. 이럴 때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X의 값은 항상 존재합니다. 이제 이 일반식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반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일반식을.
X의 제곱에 2항에서 넘어가면 마이너스 k 더하기 6에 얼마가 되죠? K 더하기 6에 x 이렇게 됩니다. 똑같죠? 더하기 얼마가 되냐면 5 더하기 kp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어떻게 되죠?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렇죠? 됐나요? 자, 그리고 나서 내가 뭘 확인해 보겠다라고 했죠? 판별식 D를 써보겠다라고 했죠. 얘가 어떤 논리를 가지고 있냐, 이 fx라고 하는 애가 x축하고 어떤 논리를 가지고 있느냐, 이 범위 안에서 어떤 일이 있느냐, 이제 이런 걸 확인해 봐야 되니까 판별식 D를 써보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k 더하기 얼마죠? 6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4배에 5 더하기 kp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얘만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k의 제곱에 정리된 거 한번 볼게요. 자, 얘 정리되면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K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12 마이너스 4p가 됩니다. 12 마이너스 4p. 네, 이렇게 되고 얘가 다시 k가 되고요. 플러스 얼마냐면 16이 됩니다. 요 판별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잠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세요. 이 판별식이 있는데 지금 이제 p의 범위가 1에서부터 5까지 주어지긴 했는데 이 판별식이 만약에 0보다 크잖아요. 그럼 0보다 작은 거 무조건 존재해요. 이 만약에 판별식이 0보다 크잖아요. 아니 작잖아요. 그러면 붕 떠있기 때문에 얘 방정식이랑 이 부등식에는 하나도 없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p가 1에서부터 5일 때까지 항상 x의 값이 존재하냐라고 이제 물어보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럼 나는 뭐가 중요하냐면 이 판별식의 부호가 중요하거든요. 따라서 여기서 판별식을 한 번 더 씁니다. D prime을 D1을 다시 한 번만 쓰도록 하죠. 4분의 D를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예. 얘 쓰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죠. 6-2p의 제곱에 6-2p의 제곱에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겠죠. B'의 제곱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죠. B'의 제곱 마이너스 20. 그럼 얘 한번 봐봐요. 얘 어떻게 되니? 앞으로 4가 나오고 p-3의 제곱이고 얘가 마이너스 16이거든. 근데 봐봐. P의 범위가 주어졌단 말이야. 1에서부터 5야. 1에서부터. 근데 이거 <laughs> 살짝 애매하지. 근데 요거 살짝 애매한데 정리하시면 이렇습니다. 여기다가 P에다가 2를 집어넣잖아요. 2를 집어넣으면 4, 4, 16, 0 되죠. 5를 집어넣잖아요. 4, 4, 16, 0 되죠. 아, 그러면 칸 남죠? 요렇게 한번 볼게요. 얘가 어떻게 돼 있냐면 P에 관한 식으로 보시면 3일 때거든요. 얘가 여기가 지금 3일 때인데 1일 때 0이고 5일 때 0인 거야. 즉 얘네들의 값이 얼마란 소리냐면 다 0보다 작다는 소리야. 여기가 P축이야. 봐봐. P가 3일 때 마이너스 16이거든. 마이너스 16이잖아. P가 1일 때 0이고요. 5일 때 0이야. 그러면 이 식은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요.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렇죠. 이 식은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요. 다시요. 이 2차식, K에 관한 2차식에서 내가 판별식을 썼는데 그게 항상 0보다 작거나 같대. 그 말은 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대. 이런 뜻인 거야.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대. 다시요. 판별식 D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대 라고 하면 이 2차 부등식은 어떻게 돼 있다는 소리야? 이렇게 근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또는 접하거나. 됐나요? 그럼 항상 뭐가 되는 거죠? 근은 같게 돼 있죠. 왜냐하면 음수 부분이 이 부분이 항상 존재한다는 소리야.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는 소리 무슨 말이야? 교점이 두 개라는 소리야. 판별식 D가 0이라는 소리 뭐야? 교점이 하나라는 소리야. 그러면 무조건 0보다 작은 부분이 존재한다라는 거지. 헷갈리면 안 돼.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부분하고 헷갈리면 안 돼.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있다라는 말은 얘가 판별식 0보다 크다라는 말은 교점이 두 개니까 어디선가에서는 반드시 음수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여기에 있는 거는 항상 성립한다는 거야. 항상 요게 존재한다라는 거지. 알겠나요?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의 값은 항상 존재한다. 네, 조금 좀 조심하셔야 돼요. 문장 좀 잘 봐요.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모든 실수 k가 어떤 값이 들어가더라도 얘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좋죠? 다시요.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0보다 크거나 같다. 왜? P의 값에서 이렇게 봤더니 얘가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여기서는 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K가 뭐가 들어가도. 그게 첫 번째 줄이야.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얘가 항상 지금 0보다 크거나 같죠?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렇게 생겼다라는 소리야. 따라서 그 문장 봐봐요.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값은 존재한다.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값이 존재한다. 알겠나요? 뭐요? 얘가 0보다 작게끔 하는 x가 존재한다라는 거야. 모든 x는 아니야. 여기서 모든 k인 거고 x는 존재만 하면 돼. 존재하잖아. 항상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둘 중에 하나의 그래프니까. 이해됐나요? 이 부분은 살짝 이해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우리가 확인하면 돼요. 이게 기역과 니은은 사실은 이걸 하기 위한 건데요. 그냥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쉽게 쉽게 확인하시고 디귿을 이해하는데 조금 더 총력을 기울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이 정도에서 한번 조금 봐봐요.